그림과 같이 길이가 2인 선분 AB를 지름으로 한다고 그랬으니까 얘네들의 반지름은 1이 되겠죠. 그 다음에 반원 위에 점 P가 있습니다. 그 다음 점 B를 지나고 선분 AB의 수직이 된다라고 했으므로 여기가 수직이란 얘기는 결국 이 직선 BQ가 이 원의 접선이란 뜻이 되겠죠. 그 다음에 직선이 점 P에서 이 반원에 접하는 직선과 만나는 점, 즉 직선 BQ가 P에서의 접선과 만나는 점을 Q라고 하자, 이렇게 된 겁니다. 그리고 각 PAB를 세타라고 하고 PQ와 직선 BQ, 그죠? 그 다음에 호 PB에 동시에 접하는 조그만 원의 반지름을 R세타라고 할 때 이 극한값은 얼마겠느냐? 예, 요걸 묻고 있습니다. 자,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요, 우리가 요 큰 원의 중심점을 O라고 잡고요. 그 다음에 P와 O를 연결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보세요. 요 놈이 세타니까 당연히 요 놈도 세타겠죠. 그 다음 봐. 요 O하고 Q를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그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잘 보세요. 삼각형 OPQ에서 요네 접선이기 때문에 요 놈이 여기가 직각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삼각형 OBQ도 생각을 해보자 라는 거죠. 그럼 봐라. OP와 OB는 둘 다 반지름이기 때문에 서로 똑같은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빗변 OQ는 공유하고 있고요. 두 삼각형이. 그 다음 둘 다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이 두 놈은 뭐야? 합동인 삼각형이 됩니다. 따라서 봐라. 여기가 세타고 여기가 세타면 각 POB는 2세타가 되는데 요 두 개의 합동인 삼각형이 각을 나눠 갖기 때문에 여기도 세타, 여기도 세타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겠죠. 됐죠? 예. 자, 그럼 봐. 우리가 요 조그만 원의 중심을 O-라고 한번 얘기를 해보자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R세타를 구해낼 수가 있냐면요. 보세요. OQ의 길이라는 것은 자, 이 중심에서부터 여기 딱 교점까지죠. 바로 OO-까지의 길이에다가 플러스 O-Q의 길이를 더하는 것으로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맞죠? 그런데 이 OQ의 길이라는 것은 어떻게 볼 수가 있냐 하면 봐. OQ의 길이 분의 OP의 길이. 이게 보여요? OQ분의 OP의 길이가 결국은 뭐가 되냐 하면 코사인 세타 값이 되는 거지. 그지? 따라서 봐라. OQ의 길이라는 놈은 자, OP의 길이는 반지름이고 이미 1인 걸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얘는 코사인 세타 분의 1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네, 물론 시컨트 세타지만 그냥 코사인 세타분의 1이라고 씁시다. 그 다음 봐.
O에서 O-까지의 길이, 요 놈은, 그지? 요거 하나하나 그냥 분해를 해봅시다. 요 놈은 어떻게 쓸 수가 있냐 하면 바로 요 반지름, 큰 원의 반지름에다가 작은 원의 반지름을 더한 거잖아. 그럼 얘는 1 플러스 바로 r 세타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됐죠? 그 다음 이 O-Q의 길이를 어떻게 구할지가 문제가 되는데, 저놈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요 부분을 좀 확대해서 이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그죠? 그 다음 여기에 요렇게 뭐가 있는 거야? 원이. 그지? 더 크게 그려볼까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더 크게 이만하게, 이만하게 그려보겠습니다. 됐죠? 이렇게 그려보는데, 자, 여기가 바로 O-가 되는 겁니다. 요 점이 바로 Q가 되는 거고요. 우리는 O-Q의 길이를 구하는 게 목적이죠. 맞죠? 근데 아까랑 똑같아요. 여기가 이렇게 해서 여기가 접선이 되기 때문에 직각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반지름은 R 세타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 봐라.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게 우리가 지금 뭔 짓을 한 거냐면 여기서 요렇게 수직이 되게 이렇게 그은 거죠. 결국은 봐. 이 OP와 요 놈이 서로 평행하죠. 예, 왜냐하면 PQ의 전부 수직인 직선들이니까. 따라서 여기가 세타면 바로 요 각도 세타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즉 그림에서 보면 요 각이 세타가 되는 겁니다. 됐지? 그럼 끝났지. 아까랑 똑같아요. 아까랑 똑같은 게 봐라. O-Q라는 길이 분의 그 다음에 R 세타가 결국 또 누가 되는 거야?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죠. 따라서 O-Q의 길이는 결국 코사인 세타 분의 R 세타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정리를 해봅시다. 결국 OQ의 길이, 즉 코사인 세타 분의 1이라는 놈은 O-의 길이 1 플러스 R 세타 플러스 그 다음 O-Q의 길이 여기 있네요. 코사인 세타 분의 R 세타, 이런 식을 우리가 얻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놈으로부터 우리는 뭘 볼 수가 있냐면 봐라. 코사인 세타 분의 1 빼기 1은 자, R 세타로 묶어버리면 이놈은 바로 1 플러스, 아이고, 얘가 는이 아닙니다. 묶은 거죠, 우리가. 1 플러스 코사인 세타분의 1 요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r 세타라는 이놈은, 자, 잘 보세요. 1 플러스 코사인 세타분의 1 분의 코사인 세타분의 1 빼기 1인 거고요. 분자 분모에 코사인 세타를 곱해주면 코사인 세타 플러스 1 분의, 그죠? 1 빼기 코사인 세타다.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는 거죠. 됐죠? 끝났습니다. 그러면 r 세타가 이놈인 걸 알았기 때문에 봐. limit 세타가 0으로 가는데, 그지? 세타 제곱분의 r 세타라는 이놈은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자, 보세요.
요 놈이 세타 제곱분의 1은 아마 따로 써주시고요. 그 다음 얘를 1 플러스 코사인 세타로 바꿔 써도 상관이 없죠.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봐라. 세타가 0으로 갈 때 1 플러스 코사인 세타는 2가 되니까 상관이 없는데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0이 되죠. 게다가 세타 제곱도 0이 됩니다. 예. 그러면 우리가 무슨 짓을 하느냐? 예, 이거 다 알고 있죠? 분자 분모에 1 플러스 코사인 세타를 곱해줍니다. 이렇게. 됐죠? 그럼 뭐가 되냐 하면 봐라. 이놈은 limit 세타가 0으로 갈 적에, 맞지? 자, 요거 두 놈을 합치면 1 플러스 코사인 세타 전체의 제곱분의 1이 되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세타 제곱분의 요놈 두 개를 합치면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는데 이놈이 바로 사인 제곱 세타가 됩니다. 끝났죠? 예. 그럼 봐라. 요놈 뭐야? 여기 이렇게 괄호칠까요? 네. 그럼 봐. 세타 제곱분의 사인 제곱 세타는 세타가 0으로 갈 때 1 되는 거 우리가 이미 알고 있고요. 요놈은 2가 되는 거니까 2의 제곱분의 1만 남게 됩니다. 즉 정답은 4분의 1 이렇게 되는 거네요. 그죠? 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건 말이에요. 이런 문제들은 대개 이 극한을 구하는 것 자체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결국 이 문제의 핵심은 뭐냐 하면 R세타를 어떻게 구해내느냐의 문제죠. 그래서 사실 이게 그 삼각함수의 극한의 활용 유형으로 분류를 할 수가 있지만 사실은 R세타를 찾아내는 과정이 이런 문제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문제는요, 방법이 없어요. 여러 번 풀어보면서 아, 요럴 땐 요렇게, 저렇게는 저럴 때, 아, 저렇게, 뭐 요렇게 R세타를 구해내는구나. 그런 걸 여러분들이 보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원문제로 돌아가서 이 문제의 정답은 우리가 어딨어? 4번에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됐죠?